예를 들어 미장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, 벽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비하갖고는 일량이 없잖아.
음,
그런 사람들은 가면 신축 한 개가 붙으면은 최하 뭐 일주일은 붙어 있거든.
음,
미장 같은 경우는 뭐 3, 4일 뭐 이래 바닥까지 치우면은 뭐 좀 더 이래 들어가더라고. 요즘 바닥은 또 미장을, 손미장을 잘 안 해. 왜냐? 이 방통 기기 미장이잖아. 방통 키는 거.
몰라.
그걸로 그 사람들이 전문적으로 칼질 싹 하고 끝내. 지금 이런 것도, 이거도 만약에 집 새로 리모델링 들어가잖아.
음.
이거 다 방통쳐. 기계 미장, 손미장 안 해.
기계 딱 하다고.
다 그런다니까. 그 돈이나 이 돈이나 차이가 없어.
비슷하더라. 어, 그럼.
편하게 나오고. 손미장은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술적인 문제가 또 들어가잖아. 근데 그런 거는 다 치우고 아예 기계로 밀어보면은 잊어본다 이거지.
음, 아,
요즘 리모델링 하는 사람들 다 방통 다 해. 아파트, 원룸, 빌라 뭐 이런 데 있잖아. 다 방통 아이가.
방통.
음.